안녕하세요, 한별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포용을 이제 처분을 해야 돼서 조금 거금의 랜박으로 가지고 와봤어요. 일단은 이 랜박은 택포 20만박이고 박스가 두 개입니다. 두 개로 나눠서 갈 예정이에요. 이건 첫 번째 박스고 이거는 두 번째 박스입니다. 이렇게 500장 덩어리도 완전 많이 들어가고 뒤태도 많이 들어가고 그런 랜박입니다. 그럼 다 꺼내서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이 랜박의 원가는 80만원 이상인데 택포 20만원으로 판매합니다. 그러면 꺼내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비워주고 왔고요. 일단은 여기 랩핑지는 제 출처 랩핑지랑 다른 분 출처 랩핑지들 합해서 총 1400장 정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뒤태부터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도 뒤태는 이름을 잘 몰라서 정확하게 설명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일단은 이건 동물 자목 이런 뒤태고요. 이거는 어느 분 출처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 정도 남았고 이렇게 비닐에 싸서 들어가요. 이거 하나랑 이거 채채님 뒤태 아포스 선 다 있는 새 뒤태 한 통 들어가고 이거는 크림피치님 필름 뒤태로 알고 있어요. 이것도 거의 새 거고요. 하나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는 인스가 들어가는데요. 마법사 곰돌 인스 요정도, 플레이 곰돌 인스 150장, 수달 친구들 인스 50장, 이거는 유치원 토끼 인스 50장, 완두콩 친구들 인스 100장, 크리스마스 곰돌 인스 200장, 그리고 햄버거, 매미 햄버거 도무송 50장이랑 이건 3세트 이렇게 들어가고요. 생가치로 토토 도무송 50장, 아이스크림돌 주소 라벨지 100장, 아이스크림돌 주소 라벨지 50장, 이건 모조지고요. 그리고 사탕돌 주소 라벨지 150장 이상 들어가고요. 수박돌 마감용, 아니, 주소 라벨지 3세트, 할로윈돌 주소 라벨지 3세트, 이거는 초콜릿돌 주소 라벨지 2세트, 오렌지 매미 마감용 200장, 딸기 매미 마감용 이거는 300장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마블 캐릭터 인스 이 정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제 출처 스터디 떡맥 한 권, 놀이 떡맥 한 권, 오늘 달콤한 블루 한 권, 핑크 한 권 이렇게 들어가고 새우튀김 매미 50장이랑 이거 오렌지 매미 팬케이크 6세트 들어가고 세라사베님 출처 도무송이 이렇게 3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보카도 매미 도무송 150장, 이거 국인주의 도무송 50장, 그냥 허니모리 도무송 요정도 들어가요. 그리고 호박돌 마감용 66 사이즈 50장, 호박돌 마감용 55 사이즈 50장, 아이스크림돌 마감용 66 사이즈 100장, 아 이것도 100장인 것 같은데 네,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 뭐지? 오늘의 핑크, 아, 몽환 핑크 마감용 100장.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제 정리를 못했는데 이거 인스 여기에 고무송이랑 마감용이랑 이런 믹스 이 정도 통째로 들어가고요. 굿나잇돌 마감용 100장, 몽환 블루 마감용 100장, 진저브레드 마감용 150장, 그리고 이 마감용들은 다 개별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런 마감용들이 50장에서, 40장에서 50장씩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키친스가 들어가요. 이거 정확하게 몇 장인지 잘 모르겠는데 대략 한 400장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가고 또 개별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 정도 다 들어가요. 이건 다 발주비만 계산을 했고요. 발주비랑 포장비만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출처 남길 때 쓰시기 좋은 한별 고무송 이 정도. 그리고 소녀 마감용이랑 이거는 가을돌 name tag 이 정도 들어가고요. 이거는 제가 한판에서 팔려고 만들어 놓은 램보인데 여기에 이렇게 됐어요. 이거는 네, 뜯어서 개별로 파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박스는 이렇게 들어가고요. 다음 박스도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다 비워주고 왔고요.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색봉이랑 그 뭐지? 랩핑지 포장하실 때 쓰실 수 있는 크기의 OPP가 들어가고요. 이 정도 완전 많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깔아주고, 그리고 이거는 좀 제일 작은 사이즈의 택봉인데요. 이렇게 검은색이랑 보라색이랑 회색 이렇게 세 색깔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박스가 들어가요. 일단은 이렇게 에즈 박스가 총 6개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런 조립식 박스 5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런 현판에서 쓰실 때, 파실 때 쓰시기 좋은 손잡이 있는 팬시 봉투고요. 이것도 들어가고, 이거는 큰 사이즈의 OPP도 이 정도 들어가요. 사이즈는 여기 적혀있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거 딸기님 출처 소봉투 하나랑 이런 OPP들 이거는 이 정도랑 이거 이 정도, 그리고 이렇게 이것도 이 정도 해서 완전 많이 들어가고요. OPP이 완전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인스는 이거 수달 친구들 수달의 하루 이 인스 500장 덩어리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백설공주 인스 이 정도랑 빨간망토 소녀 인스랑 이거 댕댕이 인스 합해서 이 정도 들어가고요. 이렇게 다 합하면 500장입니다. 그리고 수박돌 주소라 매지랑 아이스크림돌 주소라 매지 합해서 500장 들어가고요. 진저브레드 마감용 500장, 이거 키친스 이거 500장, 이것도 500장, 들어가고, 그리고 이건 제가 한 번도 개별 판매를 안 했던 도무송이고, 이런 무늬의 소리민통 안에 도무송은 한 400장 정도 들어가요. 그리고 댕댕이 인스 50장, 놀이도구 인스 50장, 빵탁구 인스 50장, 백설공주 인스 100장, 빨간망토 소녀 인스 150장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이 박스와 이 박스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원가는 80만원 이상인데 팔가는 택포 20만원입니다. 직입해주시는 분은 이제 랩핑지나 제가 OPP를 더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박스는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재판하시면 완전 이득이시기 때문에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오프 채팅방 들어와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